권별 성경 녹음하기 아침 묵상 시간입니다. 8월 17일 화요일 오늘의 말씀은 아모스 7장에서 9장입니다. 아모스 7장 15절. 양떼를 따를 때에 여호와께서 나를 데려다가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예언하라 하셨나니. 영적인 지도자의 역할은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하는 것입니다. 그 역할을 포기한 아마샤는 영적으로 문제가 많은 제사장입니다. 이에 반해 아모스는 환란에 대한 환상을 보고 백성들에게 그대로 전할 뿐만 아니라 백성들의 고난을 가슴 아파하며 하나님께 용서하고 징벌을 중단해 주시기를 중보기도합니다. 성도의 중요한 사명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시고자 하는 일을 이루기 위해 우리에게 기도하게 하십니다. 아모스 8장 2절. 그가 말씀하시되 아모스야, 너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이르되 여름 과일 한 광주리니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 백성 이스라엘의 끝이 이르렀은즉 내가 다시는 그를 용서하지 아니하리니. 하나님이 아모스에게 여름 과일 한 광주리의 환상을 보여주시며 죄에서 돌이키지 않는 이스라엘이 수확이 끝나고 더 이상 거둘 것이 없는 상황에 다다랐음을 알려주십니다. 이제는 그들의 회개를 포기하고 용서하지 않겠다고 하십니다. 우리는 반드시 최후 통첩의 날이 온다는 것을 깨닫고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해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여 아직 기회가 있을 때 회개하고 돌이키며 전도에 힘써야 합니다. 아모스 9장 9절. 보라, 내가 명령하여 이스라엘 족속을 만국 중에서 채질하기를 채로 채질함같이 하려니와 그 한 알갱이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9장에서는 마지막 심판의 모습이 성전의 파괴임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공의와 정의가 사라진 성전에 더 이상 머물지 않겠다고 하시며 철저한 심판을 통해 이스라엘을 다시 새롭게 하시겠다고 선언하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을 통해 회복의 역사를 써내려 가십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직도 우리에게 구원의 기회를 주시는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회개하고 돌이켜 주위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이끄는 전도에 힘쓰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옳은 길로 돌이켜 주님의 일에 쓰임받는 도구로 선택받고 사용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